네, 서귀포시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입니다. 서귀포시청의 김성혜 주무관 연결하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서귀포시가 아프리카돼지열병 차단을 위해 해군 차량의 지원을 받아 민관군 합동 방역 소독을 처음으로 진행했는데요. 지난 이십오일 대정읍 양돈단지 일원에서 해군 제칠 기동전단 화생방 지원대 소속 제독 차량 여섯 대와 축협과 행정당국이 함께 지역 축사를 비롯해 인근 도로변까지 광범위하게 방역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서귀포시에서는 처음으로 군부대 방제 차량을 동원하여 양돈 멸치단지 일제 방역 소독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는 농가 자체 소독의 어려움을 해결함과 동시에 아프리카돼지열병 민관군 합동 차단 방역 시스템이 한층 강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서귀포시는 아프리카돼지열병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거점 소독시설을 통해 방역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서귀포시가 하영 올레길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걸을 수 있도록 하영 걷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올해 서귀포시가 중점 추진하는 건강한 서귀포시 만들기 프로젝트의 하나인데요. 지난 칠월 양성된 걷기 지도자 열아홉 명과 함께 올바른 걷기 자세와 방법에 대한 기초교육 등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어, 우리 서귀포시에서는 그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그 몸도 마음도 지친 우리 시민들에게 그 건강도 챙기고 또한 그 올바른 걷기 문화를 그 조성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참여는 다음 달부터 십이월까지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오전 아홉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운영되며 서귀포보건소로 신청하면 됩니다.
네, 올레길도 걷고 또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이었고요. 어, 계속해서 다음 소식도 들어볼게요.
네, 이번엔 자신의 재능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는 분이 있어 소개합니다. 젊은 시절 한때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익힌 노하우를 거동이 불편하거나 형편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꾸준히 미용 봉사를 해오신 이송현 씨인데요. 대정읍 하모리에 거주하는 이송현 씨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몸이 불편해 미용실 가기 쉽지 않은 어르신을 찾아가 미용 봉사를 하며 어르신들의 불편을 덜어줘 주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송현 씨는
제가 지사보라는 단체에 가입을 하게 되면서 소소한 봉사를 하다 보니 저에게 미용 기술 있는 재능을 어, 어려운 이웃들에게 어, 저의, 저에게는 하찮은 일이지만 그분들에게는 도움이 될까 해서 어, 같이 읍협조하에 하게 되었습니다.
이송현 씨는 또 대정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활동을 통해 반찬 나눔과 방역봉사 등 지역 복지 향상에 다방면으로 기여해오고 있습니다. 서귀포시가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는 서귀포 삼 분 관광영화제 입상작 네 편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서귀포 웰니스 관광 홍보를 주제로 한 이번 영화제에서는 총 상금 오백만 원을 내걸고 지난 십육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본선 진출작 열 편에 대한 온라인 투표와 전문가 심사를 마쳐 최종 입상작을 선정했는데요. 대상에는 팀 박이가 출품한 이유라는 작품이 선정돼 상금 이백만 원과 함께 서귀포 시장상을 받았고요. 금상은 약천사 내 안에 나를 찾아를 출품한 이심전심팀이, 은상은 분명 클래식했던 오월의 끝을 제작한 야근필름이, 동상은 데이드림인 제주를 출품한 꿈속 여행자팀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들 수상작은 서귀포시 홈페이지와 유튜브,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다양한 서귀포 관광 홍보 영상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